은행과 증권 업무를 한 점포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복합점포가 경남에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. 고객들의 금융 편의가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윤주화 기자입니다.
비엔케이 경남은행 본점에 비엔케이투자증권 경남영업부가 들어섰습니다. 은행과 증권 업무를 한 곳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복합점포, 이른바 비아이비 시대가 열린 겁니다. 금융당국이 지난해 복합점포 활성화 방안을 발표한 이후 서울에서 금융지주를 중심으로 잇따라 개점했지만 지역에서는 처음입니다. 고객들은 한 장소에서 은행과 증권, 보험 업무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어 금융 편의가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
투자할 만한 데가 없잖아요, 금리가. 그래서 뭐 그냥 놔뒀었는데 그 씨엠에이 놔뒀었는데 전단지 <laughs> 보니까 이 점 얼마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옮기게 됐어요.
금융지주사도 시너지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. 기존 점포를 활용해 비용은 줄이면서 고객에게 증권 등 다른 계열사 상품을 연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비엔케이그룹은 연 일 퍼센트대 초저금리 시대를 맞아 증권사 투자 상품에 대한 고객들의 관심이 큰 만큼 복합점포 수요가 늘 것으로 보고 경남과 울산의 영업점을 확대할 계획입니다.
지역에 새로운 어떤 금융 모델을 새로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, 이것을 계기로 지역 중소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과 또 소임을 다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.
금융 업무의 경계를 허문 금융복합점포가 지역에서도 빛을 발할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